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걸지입니다. 제가 이번에 할 콘텐츠는 바로바로 양스스 괴담 게시판을 오늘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적어주신 괴담 혹은 무서운 썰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넘어간다! 아지님, 일본의 미스터리 SOS 조난 사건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천구백팔십구 년 일본, 일본의 홋카이도의 다이세츠산 아사히다케 경찰 헬리콥터가 그 근처를 지나가는 도중에 산 정상 부근에서 SOS 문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어, 이 문자가 실제 있었던 문자인 거야? 음. 그걸 본 경찰은 근처를 수색하다가 조난자 두 명을 발견하여 구조하게 됩니다. 그 두 명이 구조 요청으로 에스오에스를 만들었다고 생각한 경찰. 하지만 그 두 명은 에스오에스요? 저희가 만든 게 아닌데요? 경찰과 구조대는 또 다른 조난자가 있는 것을 생각해 다시 SOS 문자 근처를 수색하게 되는데, 그 결과 어느 한 부패가 다 된 백골 시신과 그 옆에 가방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가방 안에는 세면도구, 카세트 테이프, 그리고 테이프를 재생하는 기계까지 있었어요. 그리고 한 테이프에서 어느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겁니다. 그 테이프 속 남자는 SOS 도와주세요. 벼랑에서 움직일 수가 없어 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이상한 것이 이 백골을 분석한 결과 시신은 여성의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분석 결과 여성 유골 속 남성의 뼈가 나왔는데요. 즉 유골은 한 명이 아닌 두 명이었던 거죠. 그래서 경찰은 다시 다이세츠 아사히다케를 수색하게 되는데 그 결과 또 다른 유골과 면허증, 시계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분석한 결과 남성의 것으로 나왔습니다. 즉 두 유골은 서로 아는 사이였고 두 사람은 천구백팔십사 년 산을 올랐다가 조난당해 구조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이 사건은 유품을 가족들에게 전달해서 끝. 신줄 알았는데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왜? 왜? 뭔데? 아, 뭐야! 유품을 받은 가족들은 면허증과 시계는 가족의 것이 맞는데 가방과 테이프는 저의 게 아니에요. 그리고 테이프 속 녹음된 목소리는 저희 가족의 목소리가 아니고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라고 합니다. <gasps> 누가 더 있었던 거야? 몇 명이 섞인 거야 그러면? 더 이상한 것은 SOS 문자를 보면 꽤 긴 나무로 만들었고 높이랑 두께가 크고 무거운 그 나무를 혼자서 만드는 건 말이 안 되죠. 또 녹음된 소리, 남자의 녹음된 소리에서 벼랑에서 움직일 수 없다고 했지만 SOS 문자 근처는 평지일 뿐 벼랑은 없었습니다. 대체 그 녹음된 목소리의 제삼의 인물은 누구이고 어디로 떨어져서 구조해달라고 한 것일까요? <gasps> 와! 어, 잠깐만. 에스오에스는 자작나무로 만들어졌는데 근처에는 자작나무가 없음. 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만든 거야? 심지어 나무로 만들었다며. 그거를 어디서 멀리서 옮겼을 리도 없고. 그런데 또 자작나무가 근처에 없다고요? 너무 미스터리인데? 아, 잠깐만. 이거 영상을 한번 봐볼까? 영상 부분만, 아니, 소리만 한번 들어보자.
와, 나 너무 소름 돋아 지금. 살려주세요! 이렇게 크게 말하는 건데. 근데 의문인 거는 이 근처에 그게 없다는 건데. 어, 근데 진짜 여러 의미로 의문이 남는 그런 사건이다. 진짜 미스터리네. 정화조 사건이라고? 검색해볼까? 당사자 칸노 나오유키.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이십팔 일 일본 후쿠시마현 타무라군의 한 초등학교에 위치한 교원주택 정화조 안에 시신이 발견된 사건. 용변을 보기 위해 집안의 재래식 화장실로 들어간 교사는 무심코 변기 안을 들여다보았는데 그 안에 신발 같은 것이 보이자 화들짝 놀라서 밖으로 나가 집 오른편의 펌프식 정화조 쪽을 살펴보았다. 그러자 철제 뚜껑이 이미 열려 있었고 정화조 안쪽으로 사람의 다리 같은 것을 발견했다. A 교사는 당장 교감을 비롯한 두세 명의 교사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경찰에게 신고를 했다. 소방대원들은 의식이 없는 사람의 발을 잡아당겨 꺼내려고 했으나 구멍이 너무 좁고 다리가 뻣뻣한 탓에 실패를 했고 결국 중장비를 동원해 흙을 파낸 뒤 부수고 나서야 사람을 꺼낼 수 있었다. 안에 있던 사람은 이미 사망한 상태로 성별은 남성이었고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윗옷을 벗은 채로 정화조 안에 있었다. 어, 왜? 누가 일부러 이렇게 했나? 여기다 넣었나 사람을? 어, 근데 그것도 의문. 어떻게 넣었을까 사람을? 근데 여기 있던 이분이 마을 주민들이 말하길 행사가 있거나 결혼식을 할 때 이 청년에게 사회를 곧잘 부탁했고 마을의 촌장 선거 때에는 주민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았던 덕에 찬조 연설을 부탁받았을 정도였다고 하네요. 와, 근데 너무 소름이다. 약간 이 사진만 봐도 정신적 데미지가 느껴져. 근데 괜히 미스터리 사건이 아니구나라고 생각 드는 게 비의도적으로 들어갔는가? 순수한 의도로 들어갔는가? 불순한 의도로 들어갔는가? 이게 다 나눠놨네. 추측이 엄청 많았나봐. 아, 너무 끔찍한데? 영구 미제라고? 와. 아니 근데 <laughs> 아, 이거 양스스 괴담 게시판 좀 나눠서 볼까? 아, 나 좀 무서운데? 야, 넘어간다! 어렸을 때 저수지에 빠진 썰. 나 어렸을 때 저수지에 빠진 적 있었거든? 근데 때는 천구백구십팔 년 여름, 내가 여섯 살 때 일이야. 여름이라 외삼촌네 댁으로 놀러갔었어. 수박도 먹고 닭도 먹고 뭘 먹기만 했는데 그러다가 사촌형이랑 삼촌이랑 다 같이 저수지에 놀러가기로 했어. 저수지에 수영해본 사람 많지 않아서 설명해줄게. 우선 물이 고여있어서 미지근해. 그리고 한 발자국 담그면 발목까지 오고 한 발 더 나가면 머리까지 잠길 정도로 깊어져. 난 어리니까 당연히 구명조끼를 입고 놀았지. 땅에서 한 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놀고 있다가 그만 구명조끼가 쑥 빠져버린 거야. 내가 물에 빠져가는 걸 느끼는데 신기한 게 숨이 막히지 않았어. 내 등에 해초 같은 게 닿아서 간지러운 느낌도 났고. 그림으로 표현해보자면 어, 근데 왠지 그림이 그림판 퀄이라 그런지 좀 소름 돋는다. 심지어 여기 국룰 태양까지. 그렇게 의식이 끊기고 정신을 차려보니 병원이었지. 막내 삼촌이 날 구조해서 살려냈다고 하더라고. 그 일이 있고 나서 이 년 후에 또 시골에 놀러갔어. 저수지는 안 가고 그냥 가지나 잡으면서 놀다가 옆에 삼촌방에서 으아! 하는 비명소리가 들리는 거야. 아이고 이놈아 정신 차려. 벌써 이 년 전 일이잖아. 아이고 이놈아 하시면서 우시는 소리도 같이 들렸어. 가위 눌렸다고 하는 것 같던데. 아무튼 이 일도 그냥 지나가고 십이 년이 지난 내가 성인이 되고 큰 외삼촌이 우리 집에 놀러 오셨어. 큰 외삼촌과 한 잔 두 잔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옛날에 시골 가서 놀던 얘기 나오고 빠졌던 얘기도 나왔는데 삼촌이 쓴 웃음을 짓는 거야. 그러더니 갑자기 그 얘기를 시작하더라고. 나 물에 빠진 날 수영하면서 오는데 내 아래에 여자가 서 있더래. 에? 근데 나 죽으면 무슨 원망을 들을지 몰라서 어떻게든 건져내고 그대로 기절해버렸다는 거야. 삼촌이 의식을 차린 후에 마을 사람들이랑 같이 가서 찾아봤는데 귀신은 없었대. 대신 여자 시체가 있었대. 삼촌이 본 거는 귀신이 아니라 사람 시체였던 거지. 그리고 얘기가 끝났는데 갑자기 오한이 들더라. 내가 느꼈던 내 등을 간지럽히는 해초는 해초가 아니라 그 여자 머리카락이었나? 와! 이럴 수가 있나? 아, 근데 말이 안 되긴 해, 그치? 저수지에 웬 해초? 환각도 아니고 진짜라는 게 무서운데? 아, 근데 해외에서 논란이 있었던 주제래. 시체가 꼿꼿이 서 있을 수 없다 이야기로. 그리고 몸부림친 자국이 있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건 자살이 아니라 타살일 가능성도 있다 라는 말도 있네요. 진실은 무엇일까? 이 이야기는 진짜일까 아닐까? 흠. 야, 넘어간다! 일단 그러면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양스스 괴담 게시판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공유해주고 싶은 아니면은 말해주고 싶은 괴담이 있으시다면 요 아지랜드에서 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빠빠루! 끝!